저희 기아대책이 세 가정의 선교사가 우크라이나에 이제 원래 파견이 돼 있었어요. 이제 교회 지도자들이 돈을 받아서 그 인근에 조금 덜한 지역까지 봉고를 몰고 가서 물품을 사서.
이 순간에도 수많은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국경을 넘어 이곳 폴란드로 넘어오고 있습니다. 기아대책은 현재 5차 긴급구호 팀이 이곳에 파견되어서 이들이 거주할 수 있는 쉘터, 그리고 식량과 생필품, 정서 지원을 진행하고 있으며 매일같이 난민과 함께하는 기도 모임, 그리고 예배를 통해 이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또한 특별히 저희는 우크라이나 국경 안쪽인 테르노빌에 트럭을 통해 지속해서 물품을 지원하고 있고, 그 테르노빌을 통해서 10개 지역으로 나누어서 물품을 계속 지원해 나가고 있습니다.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말씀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. 이 전쟁이, 아픔이 종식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우크라이나 영혼들을 위해 섬기도록 하겠습니다.